잇몸에도 색깔이 변하고요. 혀도 색깔이 변하고.
어.
도저히 본인은 담배를 끊을 수가 없다. 그런 팁을 드리면은,
이 수술 후에 이런 흡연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그 수술 후가 아니더라도 담배가 치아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까요?
기본적으로 우리가 담배를 피우게 되면은 일단 이 니코틴이 있어가지고 치아가 착색이 되죠. 변색이 되죠. 까맣게.
음.
색깔도 변색이 되고 치태라고 하죠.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잘 달라붙어가지고 치석이 좀 빨리 생깁니다.
아.
그러면 치석이 생기게 되면은 우리 잇몸 건강에 많이 안 좋죠.
음.
이제 치아에만 색깔이 변색된다고 이제 다들 말씀을 하셨는데 잇몸에도 색깔이 변하고요.
음.
혀도 색깔이 변하고.
어. 헉.
그러니까 담배 이 물에 빠뜨려 보면 갈색으로 쭉 번져 나오잖아요.
아, 네.
그 색깔이 잇몸에 다 착색이 되고 혀에도 착색이 돼요. 그러니까 양치할 때 꼭 흡연자분들은 치아뿐만 아니고 잇몸하고 혀도 잘 닦아주셔야 돼요.
깨끗하게. 네.
담배를 안 피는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정말 안 좋은 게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.
음, 음. 음, 어.
딱 입을 딱 여는 순간 아, 이 사람이 담배를 폈는지 안 폈는지가 바로 예, 아무리 양치를 해도 제가 담배를 안 피니까 바로 느끼게 되거든요.
어. 아무리 양치를 해도. 그쵸, 그쵸.
특히 이제 담배 피는 사람들이 커피도 같이 마시거든요.
아.
그게 정말 정말 좀 안 좋아요. 치과 의사.
어.
실제로 우리가 담배가 몸에 안 좋은 건 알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지금 담배를 못 끊고 있잖아요.
음. 그쵸.
그래서 도저히 본인은 담배를 끊을 수가 없다.
음.
그런데 치아는 좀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다. 그럼 팁을 드리면은, 첫 번째는 양치질을 더욱더 꼼꼼하게 열심히 한다.
음.
정상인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. 그런 좀 부지런함이 있어야 됩니다.
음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깨끗이 제거가 잘 안 돼요. 치과에 검진 받으러 좀 자주 간다.
음.
정상적인 사람이면 보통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이면 충분합니다. 근데 이제 본인이 담배를 좀 많이 피우고 또 철저한 관리가 잘 안 되면은 한두 달 한 번씩 계속 방문해 가지고 좀 제거하면 됩니다.
음. 음.
담배를. 그러면 훨씬 더 좀 부작용을 줄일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.
근데 꼴초들 중에 그렇게 부지런한 사람이 없어요.
그게 문제예요.
<laughs> 잘 안 해요.
그게 문제예요.
아.
대부분 지치지도 말 안 듣고 뭐 하지 말라는 거 다 하고 뭐 다 안 지켜요.
어. 아. 결국 마지막에 다 썩어서.
우리 윤 원장님은 하루에 한 갑 피우십니까?
아니, 하루에 한 두세 가지?
백 원장님은?
저는 금연입니다.
아, 놀랍네요.
<laughs> 바로 와우.
공식적으로
아, 이거 다.
어제 내가 담배
아.
혹시 신고
네.
아니, 내가 왜 그런 질문을 하게 되면은 지금 나이가 어느 정도 좀 됐고
댓글을 남겨주시면.
음.
담배를 열심히 피우셨고 또 불구하고 아주 건강한 치아를 갖고 계시잖아요. 그만큼 제 말은 이제 관리가 중요하다는 거죠. 이분들은 열심히 양치 열심히 하고 늘 치과에 계시니까 스케일링 자주 하고 그러면 적어도 치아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
음. 음. 그쵸.
다른 데 나빠진 건 잘 모르겠고.
음. 어, <laughs> 그쵸.
그거보다 금연이 더 빠르지 않나요?
그러니까.
맞아.
맞아요.
금연하시는데.
어쩔 수 없이 피우신 분을 위해서 드리는 이야기예요.
그 나라에서 금연 정책을 펴는 것 중에 치과에서 금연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
네네. 네.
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금연 신청을 하면 그 약을 나라에서 주고, 그러니까 그 치과를 통해서 치과에서 약을 주고 그리고 정기적으로 가서 약 주고 그 금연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
오. 음. 어. 어. 오. 네네.
그러니까 금연이 너무 힘드시면 이제 가까운 그 프로그램을 하는 치과에 찾아가셔가지고 그거 참여하면.
음. 그런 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
네.
<laughs> 구독자분들의 소리가 여기까지. 더 궁금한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요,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도 놓치지 마세요. 고맙습니다.